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이번 주 방송될 살림남 예고편을 단독 입수했는데요. 소리 연습 도중 훈장님께서 호통을 치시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과연 도다 자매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이번 주 토요일에 방송될 살림남 선공개 예고편에서는 소리 연습을 하러 나온 훈장님과 도현, 다현 자매의 모습이 펼쳐졌는데요. 내 딸아자에서 마리아 부모님과 함께 담소를 나눴던 그 공간에서 바로 소리 연습을 하게 되는 장면인데요. 하지만 순조롭게 연습이 진행되는가 싶더니 이내 훈장님의 얼굴 표정이 굳어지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이어서 둘째 언니인 도현양에게 큰 소리까지 내며 호통을 치시는 훈장님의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살얼음판이 되어버린 연습 시간이었는데요. 과연 이번 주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걸까요?
오늘 아버지가 소리 한번 봐줄 텐게 가보자.
실망시키지 마라. 실망시키지 마라.
네가 지금 뭐 잘못한지 알아?
네.
네가 지금 뭐 잘못한지 알아?
네.
네가 지금 뭐 잘못한지 알아?
네.
실망시키지 마라.
시작!
대장공방 벌목 보고 삼살방에 이사걷고 해가 지면은 내어쫓고
얼쑤!
결단하는 가갱양만 12시 붙들었다. 애호박이나 말뚝 받고 애호박이나 말뚝 받고 고구마에다 집을 짓고 벌고 난네 부채질 보리 오는 이잔소리하고 보리 오는 이잔소리하고 비는 물통 넣고 뭉기하는 니가 말 벌고 뭉기하는 니가 말 벌고 결단하는 가갱양만 12시 붙들었다. 대장공방 벌목 보고 삼살방에 이사걷고.